제가 오늘 제 아내를 위해서 특별히 생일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지금 아내는 상황을 모르고 있습니다. 아, 이 의자에 앉게 해서 제가 생일 노래를 좀 불러드리려고요. 제가 불러보겠습니다. 여보,
네.
잠깐만 이리 와보세요.
네.
예, 잠깐만 이리 와보세요. 예, 이리 오세요. 어, 잠깐만 이리 한번 앉아보세요, 의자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귀요미 생일 축하합니다. 와! 생일 축하합니다.